근데 여기가 어디예요?
아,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.
아, 여기가 집이에요?
네네네.
와, 집이 엄청 좁네요, 여기. 네.
여기는 저희 아이를 위해서 은행의 힘을 좀 빌린 데입니다.
네.
<laughs>
서울 생활을 다 정리하고 어부가 된 이유는 뭘까?
안녕, 아빠 왔다. 아빠 일 끝나고 왔어요. 아빠 뽀뽀. 아빠 이거, 아빠 이거.
고단함이 싹 씻기는 순간입니다.
저희 딸내미. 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장모님입니다.
어, 그래요?
네.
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
네. 그래.
와이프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.
안녕하세요.
집에 돌아온 그가 가장 먼저 하는 것, 바로 금쪽 같은 딸 유리와 장난감 놀이인데요. 어째 딸보다 아빠가 더 신나 보입니다.
아, 까꾸.
메롱.
메랑. <laughs> 거꾸로지롱. 제가 귀화한 목적이 저희 딸이 여기 와서 웃음도 많아지고 뛰어놀고 그리고 건강하고 이때까지 감기 한 번 안 걸렸어요. 네.
서야지 떠야지 매일 떠야지 얼지구나로 크다 내 사랑아.
또 아빠한테 하트. 아빠한테 하트. 감사합니다.